어디 저 안에 여기서 하는 거 아니고 저 안에서 하는 거야 행사가? 전 땐 여기서 했었는데.
여기 새로 만들었잖아.
그러게 이 양쪽 길로다가 이렇게 해놨더니 응? 여기 슈퍼오닝도 있는데.
슈퍼오닝 길을 막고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거.
아, 그냥 여기 왜 이렇게 차 못 들어오나 보다 야.
잠깐만.
안녕하세요. 오성황금향 텃밭입니다. 오늘은 10월 31일, 10월의 마지막 날, 지금 미 험프리 페어 블로썸 마켓 행사장입니다. 여기는 안정리 로데오 거리 안에 광장, 그 안에 광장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지금 행사 하러 지금 물건들을, 농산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주 온 가족 총출동이네. 응?
그냥 나들이 왔어요.
우리는 옆에 있으니까 뭐 영어 잘하는 사람. 아니 이거를 로렌츠 사장님 이리 와봐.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 내가 뭘 못 기가 막힌데 이걸 잠깐만 이거 좀 들어줘봐봐. 이렇게 이렇게 고마워. 고마워요. 이건 뭐야? 아, 적을 거? 고마워. 그거를 어떻게 영어로 적나? 영어로 적나? 한국말로 적나? 응? 아니, 일단 여기다 놔봐봐. 지금 뭐 바로 가져가야 되나? 응? 일단 해놔 이렇게. 응? 있었나? 치워놓고. 우리는 한 반판은 되지? <laughs> 이거 우리 거 반판. <laughs> 왜? 응. 응? 아, 여기 야 식초가 요거 한 개 남았다. 식초는.
이게 다야 갖고 온 거?
청은 더 있어. 요 밑에 박스에 청은 더 있어. 박스에서 꺼내놓으면 되고.
청 하나, 두 개, 세 개?
청하고 식초가 여기서 잼도 다 나가서 잼 2개 남고. 우리도 반판. 우리는
배보다 배꼽이 더 컸어.
그리고 지금 아니 그러니까
내년에 못 하겠어. 힘들어서.
양을 조금씩 줄여가지고 놔야지. 아우 이제 다 팔린 거네요. 완판. 여기는 완판.
고마워요.
응?
완판이라 주셔서.
완판이지. 응. 완판. 우리는 한 반판.
많이 했어? 담이 많이 했어?
괜찮아. 그래도 생각보단.
생각보단 그래도 아니 의외로 우리도 아니 사람 온 거에 비해서는 어머나 세상에. 야, 송이가 너무 이쁘다. 어머나, 양송이가 어쩜 이렇게 이뻐? 아, 뭐라고 안 주는 거야, 네?
나이스. 하나, 둘, 셋.
응.
가위바위보.
응?
감사합니다.
뭐 하는 게야?
나 게임에서 이겼다.
응? 악수.
게임에서 이거 제가 뭔지 보여줄게요.
그건 뭐해서? 그건 뭔데?
내가 게임에서 얻었어요.
그건 누가 게임한 건데?
이것도 빨리 찍어, 야.
야, 하도 많아서. 아니, 그건 누가 준 거야?
아니, 아무나 안 줘.
아무나 안 줘?
샘플 줘.
<laughs> 자기가 어디서 뺏어왔어? 그런 건 많아.
있다, 없다, 그래.
응?
있다, 없다, 그래.
고구마. 응. 이게 저게 다 돼서.
아, 지금 진짜 오지. 여기다 이렇게 해놨을 때.
왜? 아니, 이제 요건 먹어도 되는 게?
어.
하나 맛 좀 보자, 나도.
어, 먹어봐.
누룽지 어디 갔어? 아.
누룽지? 어디로 사라졌네?
응.
지금 여기가 행사를 하고 있는 중인가요?
네. 지금 행사하고 있는 건데, 이제 거의 파장이죠, 이제. 거의들. 카드로 파는 거 얼마인가 봐봐. 아니, 지금 돈 얼마 팔았냐, 그래서.
여기 들어가 봐.
카드로 44,000원? 카드로 44,000원. 현금으로. 물어보세요. 돈을 그래도 꽤 많이 팔았다, 여기. 안녕하세요. 이제 행사 마무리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여태껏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마지막 <laughs> 종료합니다. 이제 요건 초당 옥수수. 여기 평택에 계신 분이 개발한, 이건 평택 사람이 개발한 초당 옥수수. <laughs> 이제 초당 옥수수 먹방하고 있습니다. 한 개 더 줬어.
행사 끝나고 여기 안정리, 이게 지금 문화의 거리인데 지금 아까 낮에는 이제 행사들 많이 했는데 지금 시간이 5시 반이 되니까 이제 다 지금 오늘 할로윈 데이라고 이렇게 해놓고 해마다 이쪽이 무지하게 사람이 많았었는데 이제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요거 지금 꿍짝꿍짝도 안 하고 지금 한 귀탱이에서 행사를 하는 바람에 지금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여기는 할로윈데이 포토존입니다. 여기는 포토존. 아니, 아니 하세요. 네, 아니, 저 안 해요. <laughs> 코리안 채널 한복 문화 체험. 여기가 안정리 로데오 거리입니다. 그래서 한복도 입고 이렇게 한복도 입으시고 외국인들 한복 체험하는 곳입니다. 여기서 이제 한국 사람들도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이거 무료 체험은 언제까지예요? 오늘로 끝인 거예요? 끝이네. 이렇게 거리가 한가합니다. 이렇게 애기들도 없고 이렇게 하고. 그렇게 좋아 그래? 아주 뭐 개 놀듯이 한다고? 아유, 하루 종일 보이던 사람이 안 보였어? 백구야? 응? <laughs> 저 이제 당신 또 걸려서 저 넘어갈라. 절로 가. 아유, 야, 이 새끼야. 얌마. 백구야. 아유, 난
지금까지 페어블로썸 행사장에서 영상 올린 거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좀 비 오게 생겼네 이제.